일본에 오셨는데 위스키를 안 사가신다고요? 설날맞이 내 자신에게 선물용 십만 원 이하 위스키 추천. 가격은 울트라위스키 면세가 기준이며 첫 번째로 발베니 더블우드 십이 년 육천구백구십 엔, 현재 환율 기준 육만 사천 원대입니다. 위스키를 조금 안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경험해보셨을 달콤함의 상징 발베니입니다. 싱글 몰트를 처음 접하기도 좋고 선물을 해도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전설의 몰트 마스터 데이비드 스튜어트가 만들었으며 더블우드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두 종류의 cask에서 숙성하였습니다. 바닐라 향과 과일과 꿀의 깊은 맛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 요이치 칠천오백구십 엔, 현재 환율 기준 칠만 원대입니다. 일본 위스키의 아버지 다케스루 마사타카가 위스키를 만들기 이상적인 장소로 선택한 홋카이도의 요이치에서 시작된 싱글 몰트 위스키입니다. 풍부한 과일향, 조화로운 피트 맛이 있어 여운이 많이 남는 위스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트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즐기실 수 있을 만큼의 라이트한 느낌의 피트향이고 달콤함이 공존해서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글렌알라키 십오 년, 가격은 만 구백 엔, 현재 환율 기준 십만 천 원입니다. 십만 원을 살짝 초과하지만 준비한 십만 원 이하 위스키들 중에 직관적으로 가장 평이 좋아 추천드립니다. 에디터들의 만장일치 일 위로 선정됐고 싱글 몰트 업계의 전설적인 인물 빌리 워커가 만든 위스키입니다. 빌리 워커는 글렌알라키 십오 년을 무인도에 표류한다면 가져가고 싶은 단 하나의 위스키로 꼽기도 했는데요. 과일향과 초콜릿 캐러멜이 연상되는 달달한 느낌의 풍미와 맛의 밸런스가 정말로 훌륭한 느낌이었습니다.